예, 텍사스 국경에서는 특별 관심 국가로 지정이 되어져 있는 나라 중에 사십 개국의 출신들이 지금 불법으로 국경을 넘어오다가 잡혔다. 예. 어, 텍사스의 델 리오 지역이라고 하는데요. 델 리오 지역은 정말 단골 손님인 것 같습니다. 저희 뉴스 하는 사람들한테는. 근데 이 델 리오 지역의 에, 순찰 요원인 제이슨 오웬스라는 바로 이분인데요. 제이슨 오웬스. 이분이 본인이 이제 트위터에다가 예, 우즈베키스탄에서 자, 오다가 잡힌 사람 서른네 명, 모리타니에서 잡힌 사람 한 명, 시리아에서 오다가 잡힌 사람 한 명, 타지키스탄에서 온 사람 네 명 잡았다. 이렇게 지금 써놨습니다. 일월 이일부터 팔일까지 한 주 동안에 사십 명의 불법 월경자를 잡았는데 이 나라들이 지금 이런 그 특별 관심국의 명단에 있는 나라들이다. 예. 보통 이제 멕시코인 이외로 분류된다고 하는데요. 근데 그 중에서 사십 명은 지금 이런 식으로 좀 특별 관심 국가로 지정되어져 있는 나라다. 시리아 같은 경우는 테러리, 테러리즘 방조하고 지원하는 것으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이고요. 우즈베키스탄, 타, 타지키스탄 같은 경우는 뭐 때문에 그랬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역시 유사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특별 관심 국가로 지정하고 있는 것으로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런 어, 특별 관심 국가로 지정을 해놨다라는 것 자체는 예, 외세로부터의 공격, 그러니까 물리적인 공격이 가능한, 잠재적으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이 특별 관심 국가라는 것을 정해놓고 있는 것인데 상당히 위험할 수도 있는, 뭐 지금 잡혀져 있는 사십 명이 위험인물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위험할 수도 있는 사람들이 들어올 수 있다라는 것을 제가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. 잡혔으니까. 그런데 잡히지 않고 몰래 빠져나가서 성공적으로 밀입국하는 사람들도 상당수가 있다라는 걸 저희가 알기 때문에 그들이 전부 다, 다 멕시코라든가 과테말라, 온두라스 이런 데서 온 사람들이 아니라 예, 따지고 보면은 정말 전 세계 각지에서 몰려오고 있는 것이고 그 중에는 테러리즘, 테러리스트들도 상당수가 있을 수 있는 것이다. 긴장해야 되는 것입니다. 긴장해야 되는 거죠. 오웬스는 체포된 이천칠백 명, 예, 이천칠백 명이라는 건 어, 어떤 얘기를 하는 거냐면 제가 좀 더 말씀드리면 지난 주말에 이민자 총체, 총괄적으로 이천칠백 명이 체포가 됐는데 체포된 사람들 중 거의 사백 명은 두 개의 큰 집단에서 체포가 됐다. 보통 이렇게 무리지어서 사람들이 오거든요. 예, 한두 명씩 몰래 들어오는 정도가 아니라 백 명, 뭐 이런 이백 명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무리지어가지고 들어오다가 대놓고 잡히는 겁니다. 잡히면은 나 망명 신청하러 왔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말을 돌리기, 돌리고 어떻게 해서든 미국 안으로 그냥 풀려나게 만들려고 하는 이런 자, 이런 일들이 진행이 되는데, 그런데 이천칠백 명이 지난주에 하여간 잡혔다. 그 이천칠백 명, 어, 중에서 어, 지금 우리가 우려하는 것은 거의 십오 퍼센트에 불과했다. 다른 이천삼백 명의 이민자들이 지역에 퍼져 있다. 아, 삼 일 만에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. 이게 지금 무슨 얘기냐면은 그룹으로 오는 사람들 외에 예, 넓게 퍼져가지고 삼, 삼, 오 들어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. 그룹으로 집단으로 들어오는 사람들은 한번 잡으면은 전체를 다 잡으니까. 근데 그, 그렇게 하면은 체포하기가 쉬운데 나, 나 체포하세요라고 그렇게 그룹으로 다니는 겁니다, 사실은. 근데 예, 그렇지 않고 삼, 삼, 오 퍼져 있어서 잡기도 까다로운 사람들이 쫙 퍼져 있다라는 거죠. 그룹으로 몰려다니는 사람은 전체의 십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. 텍사스의 랜디 클-, 어, 클라크 델 리오 섹터가 급, 어, 아, 랜디 클라크라는 사람은 기자인 것 같은데요. 텍, 어, 델 리오 섹터가 급증해서 남서부 국경 지역의 아홉 곳 중 가장 번화한 지역으로 부상하고 있다. 남서부 국경 지역에 이런 그 국경 수비대가 있는 지역이 이제 몇 곳이 있는데 섹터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델 리오 섹터가 제일 에, 붐비는 곳인 거는 뭐 분명합니다. 저희 언론에서도 가장 많이 노출되고 있는 장소이기도 하고요. 세관 국경보호국 산하 소식통에 따르면은 델리오, 델 리오 섹터 요원들은 이천이십이 년 첫 육 일 동안 일월 일일부터 일월 육일까지 사천 명 이상의 이주민을 체포했다. 이야, 사천 명 이상. 첫 주부터 아주 그냥 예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러면서 막 들어오나 봅니다. 야, 클라크는 적어도 현재로서는 델 리오 섹터가 이천이십이 년 첫 육 일 동안 체포해서 약간 우세하다라고 전하고, 한 소식통에 따르면 새해가 시작된 이후 만 구천 명 이상의 이주민들이 체포됐는데 델 리오에서만 사천 명이 넘는 거다. 델 리오에서만 사천 명이고 이 국경 전역에서는 만 구천 명이 체포가 됐다. 일주일 동안. 야. 국경 순찰대 요원들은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입국 지점 멕시코 남서부 국경을 불법으로 넘나들었던 백구십만 명 이상의 이주민들을 체포했다고 예, 텍사스 브라이트바트에서 보도한 바 있습니다. 이건 뭐 백구십만 명 이상 체포했다라는 소식은 저희도 전해드렸는데, 이러한 불법 월경 중에서 칠만 오천 명을 제외한 나머지들은 바이든 취임한 이후에 벌어진 거다. 바이든이 일월 이십일 날 취임을 했습니다. 일월 일일부터 일월 이십일까지 칠만 오천 명이 들어오긴 했는데 그 이후에 백팔십만 명이 넘는, 백팔십삼만 명이 넘는 사람들은 그 이후에 일 년 동안 들어온 사람들이다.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 오십만 명이 더 있습니다. 오십만 명. 그 오십만 명은 누구냐? 잡히지 않고 미국 안으로 들어온 사람들이 지금 오십만 명은 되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. 이천이십일 년 일 년 동안에 예, 그렇다라는 것이죠.